감사합니다. 아, 저희는 음악 선택입니다. 저는 잘하는데 얘가 못해요. 하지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이 친구도 에이비형입니다. 아, 사실 농담이고요. 사실 아, 이 친구 아버님께서요.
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
이 친구 아버님께서 강원도 평창 어느 산골짜기에다가 양봉업을 하세요. 벌꿀 농장 하시는데 작년 칠월 달인가 그 엠비씨 불만지를 통해 가서 몰래가 추적을 찍었는데 그게 결국 가짜 꿀로 판매됐어요. 가짜 꿀로 판매돼가지고 아버님 억울하다고 내일 엠비씨 본사 앞에서 이리시리 노래하신대요.
요즘 솔직히 요즘 세상에 진짜 꿀이 없습니까? 다 가짜지. 드셔보세요. 맛은 똑같습니다. 삼 일 전에 국교에서 감정 결과 났는데 꿀이 가짜냐 벌이 가짜래요. 내일 이 새끼들 잡으러 갈 겁니다. 자, 이런 으시절스러운 날씨에 정말 마지막 노래입니다.
내 사랑.
이제 낙엽도 다 떨어지고 겨울이 시작되는 날씨. 아, 이 긴긴 겨울 언제 시작할까?
낙엽 다 떨어졌어.
내 사랑 내 곁에. 노래하는데 어디 가고 있어? 떨어져라 샴쌍둥이야. 이게 남자 오랜만이야. 여자가 바뀌었네. 아!
에이비형입니다.
저 텅 빈 저 공원에 여자 혼자 여자들이 앉아있는 저 모습 보십시오. 얼마나 불쌍합니까? 아! <laughs> 불쌍하다.
여러분 다 같이 손을 드십시오. 다 같이 손을 들고 하나가 돼서 이렇게 잘 흔드세요.
사랑이 떠나가는 날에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하는데
전부 다 같이. 하지만 이상하네요. 이상해요. 마로니에 공원은 사십칠억을 들여서 삼 년 동안 펼친 공사가 바닥은 대리석, 살짝 보면 비판길입니다. 공연장 보시면 대형 천막으로 위에 천막 쳐놓고 저게 무대입니다.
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아, 야, 조용히 말만 노래 좀 하게.
건물 두 개 쳐놓고 공원에 꽃과 나무를 심고 많은 시민들이 뛰어노.
나 이제 뭐하는 거야, 시끄럽게. 이 주말이 맞습니다. 공원에 꽃과 나무를 심어야지. 황량한 공원을 만들면 이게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? 너도 이러면 좋냐 임마. 저 정상입니다. 아! 안녕하세요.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없어요.
왜 그리 또 낯설고 멀기만
누가 이런 슬픈 노래 박수를 치고 있어. 샴쌍둥이야.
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나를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.
우와,
내 사랑 내 같이 불러주세요. 곁에 있어줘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못하겠어요. 비트가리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, 비트가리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Thank you. 제가 했습니다.